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지금 수가 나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백이 이곳을 젖혀가게 되고 있고 이렇게 수를 줄이게 되면 지금 이렇게 줄이면 안 됩니다. 이것은 백의 수부족이고요.
네.
이렇게 이어 놓게 되면 유가무가로 흑이 잡힌 것 같아요.
혹시 빅이
어? 뭐 패네요? 아, 아니죠. 이 뒷공배가 하나 남아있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네요. <laughs> 네.
이거 공배가 채워져 있었으면 단수 치고 바로 패입니다. 근데 공배가 하나 비워져 있기 때문에 흑이 두더라도 백이 뒷공배를 메우면 이것은 어?
채워져 있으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패로 버틸 수는 있어요. 지금 백이 양자충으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럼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이 이곳을 둬야 되는데 계속 버텨야 됩니다.
아, 독하게 그걸 버텨내나요?
그럼 팻감이 문제거든요.
경신고 다섯집 공제 3분 전입니다.
흑이 이 패를 버틸 수만 있다면 이 바둑은 다시 흑이 재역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젖히질 않고 늘었는데요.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은 한 수 차이가 나는데요. 제가 아까 이곳을 젖혀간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지금 흑의 수가 두 수입니다. 바깥 수가. 근데 백이 그냥 이곳을 바로 막았기 때문에 아, 그렇진 않네요. 백이 이곳 두게 되면 똑같이 두 수기 때문에 이곳이 정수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예. 지금은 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백이 이곳이 정수네요. 흑의 입장에서는 좀 불운한 것 같습니다.